LG전자 FHD 울트라기어 게이밍 모니터 32기가뉴턴 50R은 게임을 사랑하는 당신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Artlist.io.
165Hz의 빠른 화면 재생 빈도로 끊김없는 부드러운 화면을 제공하며 FHD 해상도로 생생한 화질을 자랑합니다. 엔비디아 그래픽카드와의 호환성 덕분에 고해상도 게임에서도 화면 찢어짐 없이 유연한 움직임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높이 조절이 가능해 편안한 시청 환경을 조성하며 눈에 편안한 기능으로 장시간 사용해도 부담이 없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엄청 큰 화면으로 몰입감이 대단하다 며 설치도 쉬워서 만족스럽다 고 극찬합니다. 이 모니터로 게임의 새로운 차원을 경험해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